안녕하세요. 모던농가입니다. 세컨드하우스. 한 번쯤은 다들 꿈꿔보셨을 것 같아요. 자연 속에 있는 작은 집, 주말마다 떠날 수 있는 우리만의 공간. 저희 가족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는 용인에서, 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는 포천에서 세컨드하우스를 운영해 오고 있어요. 오늘은 십삼 년차 세컨드하우스 생활자로서 직접 운영하면서 느낀 점들, 좋은 점과 나쁜 점, 그리고 앞으로 세컨드하우스를 만드실 분들을 위해 소소한 팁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상에서 갑갑하고 힘들 때 찾는 공간이 있으신가요? 가까운 공원이나 카페를 찾는 것만으로도 숨통이 트이기도 하죠. 저희 부부에게는 세컨드하우스는 또 하나의 집이라기보다는 일상에서 잠시 빠져나올 수 있는 곳입니다. 딱히 할 일이 없고 무료하고 아무 계획 없이도 훌쩍 떠날 수 있는 곳. 서울 집에서 차를 달려 한 시간이면 도착하는 우리만의 파라다이스. 눈앞에 풍경이 달라지고 냄새, 소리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어렸을 때는 먼 곳으로 떠나 새로운 것을 보고 느낀다는 설레임으로 여행을 다녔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며 이젠 여행지로 떠나는 복잡한 과정, 불편한 잠자리, 다녀오고 나서 시차 적응, 체력 저하에 긴 여행보다는 이렇게 일상에서 훌쩍 짧게 떠날 수 있는 나만의 마음 편한 여행지가 있다는 것이 더 든든하게 느껴집니다. 집이 아닌 또 다른 곳에 언제나 나만을, 우리 가족만을 기다리고 있는 공간. 삶의 근사한 여백을 만들어주는 일인 것 같습니다.
세컨드하우스의 좋은 점을 이야기할 때 저는 우리 가족의 시간을 떠올리게 됩니다. 아이가 잔디밭에서 뛰어놀던 장면, 남편이 뚝딱뚝딱 만든 개수대, 파고라, 가족이 모두 모여 상추를 뜯고 무를 뽑고 함께했던 생일 파티. 요즘은 아파트 생활을 하면서 아이들 학교나 직장 때문에 이사를 아주 자주 하게 되잖아요. 저희 가족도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무려 일곱 번의 이사를 했습니다. 그동안 살았던 집들마다 분명히 좋은 추억은 있었지만 이사를 하고 나면 그 공간에 남아있던 추억들은 사진 속에서만 남죠. 하지만 이런 세컨하우스에서는 정원, 텃밭, 창문 모든 곳에서 우리 가족의 시간이 쌓여갑니다. 마치 우리 가족의 사진첩과 같은 공간인 거죠. 영하 이십 도에서 영상 삼십오 도까지 추위와 더위, 폭풍과 폭설, 그리고 야생동물.
오빠는 잔뜩 넣는 거야.
도시 아파트에서 살면 눈이 오거나 비가 오거나 길 막히는 걱정은 했어도 다른 걱정은 안 하게 되죠.
엄청 잔뜩 넣는 거야.
눈이 오면 눈을 쓸고 바람이 불면 시설물이 떨어지지는 않는지, 동파되는 수도관은 없는지 살피게 됩니다. 이게 귀찮다면 귀찮은 일일 수도 있는데 하다 보면 은근히 뿌듯한 일이 되기도 합니다.
뭐야?
시스템이 만들어주는 안락한 생활을 하다가 직접 몸을 움직여서 내 집의 시스템을 내가 직접 만들며 뿌듯함, 자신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노동 후에 먹는 지글지글 삼겹살에 시원한 맥주 한잔하면 세상 부러울 것이 없게 됩니다. 인생을 행복하고 풍부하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얼마 전에 읽은 책에서 자연과 예술의 아름다움을 알아보는 눈에 대해 이야기하더군요.
뭐 커피 줄까?
도시 아파트에서 살 때 드문드문 느꼈던 자연의 아름다움을 세컨드하우스에서는 오롯이 느낄 수 있습니다. 계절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하루에도 자연은 얼마나 다른 모습으로 변하는지, 인간 이외에 살아가고 있는 동물들, 곤충, 식물들의 눈을 뜨게 되죠. 특히 저희 부부가 놀란 것 중에 하나. 밤낮 할 것 없이 밝고 시끄러운 도시와는 달리 칠흑 같은 어두움, 풀벌레 소리 이외에는 귀를 때리는 것이 없는 고요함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주말에 세컨드 하우스에서 가족들이 편하게 쉬려면 그 전에 해야 할 준비가 정말 많았습니다. 주말에 먹을 식재료 준비, 아이들 짐 챙기기, 주말에 가족들과 함께 본집에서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을 주중에 미리미리 챙겨서 해놔야 합니다. 집이 두 채다 보니 빨래 청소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유지관리에 필요한 물품들도 두 배로 챙겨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주부의 몫이 되죠. 또 세컨하우스를 운영하다 보면 손님 초대가 매우 잦아집니다.
쟤 좋아?
손님 맞이를 위해 요리, 청소 등 일거리가 늘어나고 주말에 편히 쉬지를 못하니 다음 주에도 피로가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응? 어.
첫 번째 집을 운영해 보면서 두 번째 집을 만든다면 무조건 관리품이 덜 들고 관리 비용이 적게 나오는 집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 몇 년간은 문제가 없지만 보일러, 누수, 배관, 동파 여기저기에서 문제가 나타납니다. 에이에스 기사를 시간 맞춰 부르기도 불편하고 누군가를 부르게 되면 다 돈이죠. 주중에 사용하지도 않는 집에 동파를 막기 위해 보일러를 틀어놓거나 수도꼭지를 열어놔야 하고 난방비 폭탄을 맞기도 합니다.
왠지 확 붙을 것 같은데.
또한 정원을 만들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노동과 돈이 들어갑니다. 작은 정원을 하나 하더라도 정원용 도구는 하나하나 다 필요하고 뜨거운 떼약볕에 나가 텃밭일을 하다 보면 사 먹는 게 낫겠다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난 잘 안 보여.
처음에는 꾸미고 정비하고 또 손님들 초대하는 재미로 몇 년을 운영하다 보면 어느덧 세컨드하우스 권태기가 찾아옵니다. 특히 아이들이 어릴 때에는 주말에 가서 층간소음 없이 자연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모습만 봐도 흐뭇했죠. 그런데 아이가 크고 학원에서 각자 일정이 생기면서 가족 모두가 움직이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주말에 가서 해야 할 일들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고 몸이 피곤해서 몇 주 안 가다 보면 이상하게 죄책감 같은 게 몰려옵니다. 이 공간에 들인 시간과 돈을 생각하다 보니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또 주변 지인들로부터 이렇게 세컨드하우스 생활도 즐기고 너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나의 권태기에 또 다른 죄책감을 부여하게 되죠. 언젠가 이런 생각을 남편에게 털어놨어요. 관계든 물건이든 공간이든 어느 시기에는 권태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걸 서로 인정하게 되었죠. 그래서 요즘은 내려놔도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쁠 땐 자주 가지 않아도 괜찮고 가서 음식은 아주 간단히 먹어도 되고 항상 완벽하게 유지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마음을 느긋하게 먹으니까 세컨하우스가 부담이 아니라 머물 수 있는 공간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십삼 년간 두 채의 세컨드하우스를 경험하며 다시 세컨드하우스를 만든다면 저는 이렇게 만들고 싶습니다. 어쩌다 보니 저는 너무 통이 큰 남편 덕에 큰 세컨드하우스를 만들었지만 다시 만든다면 이십 평 미만의 작고 단순한 구조로 세컨드하우스를 만들겠습니다. 아이들이 함께 다니면서 전원 생활을 하는 시기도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면 끝이 납니다. 그 이후에는 거의 부부의 시간이죠. 자고 가는 손님들을 생각한다 해도 자주 일어나는 일이 아니니 마당에서의 캠핑이나 근처 숙박업소를 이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집안에서 생활하기보다는 외부의 생활을 많이 즐기다 보니 생활에 나가며 정원을 만들고 파고라나 선룸을 필요할 때 추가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거리는 비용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차로 한 시간 이내와 한 시간 이상은 생각보다 차이가 큽니다. 막히는 시간대 없이 대체로 한 시간 이내로 닿을 수 있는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도 차를 타고 가면서 사십 분 정도만 걸려도 참 좋겠다 할 때가 있거든요. 특히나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니 야간 운전이 힘들어지고 한 시간 반이 넘으면 휴게소를 들러야 하는 부담감도 생겨서 점점 운전에 대한 부담감이 늘더군요. 물을 안 잠그고 왔거나 시설물 관리를 급하게 해야 할 때도 생겨요. 자주 갈 수 있는 거리인지 혼자서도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거리인지 꼭 생각해 보세요. 이건 제 원칙인데요. 저희 세컨드하우스를 정리할 때 쓰는 원칙입니다. 편리하게 이용하려다 보면 이런저런 짐들을 갖다 놓게 되고 공간은 금방 어수선하게 됩니다. 쉬거나 야외 활동을 하기 위해서 온 공간인데 주부인 저는 어느덧 청소만 하게 되더라고요. 펜션이나 호텔방을 들어갔을 때 쾌적한 느낌을 주고자 많은 짐을 가져다 두지 않고 쓰지 않는 물건은 바로바로 정리하고 없애줍니다. 모던농가는 남편의 일로 손님을 자주 초대하고자 하는 목적도 있어서 크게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대부분의 가족 행사를 이 공간에서 하고 있어요. 요즘은 집으로 손님을 초대하기보다는 밖에서 식사하는 일이 많은데 이 공간에서 생일 파티나 지인 모임을 하게 되면 식사를 하고 차를 마시고 정원을 산책하고 대화를 하며 아주 느긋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희는 요즘 이 공간을 이렇게 파티 공간으로 대여하기도 합니다. 이 공간에서 편안하고 오붓한 가족 모임을 했고 오신 분들이 매우 행복해 하셨다는 후기를 전해주십니다. 또 저는 모던농가를 촬영장으로 대여하고 있어요. 주로는 가수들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광고 촬영, 카탈로그 혹은 쇼핑몰 촬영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멋진 분들이 오셔서 제가 만들어 놓은 공간의 아름다움을 새로 발견하고 활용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만약 여러분의 세컨드하우스에서라면 가족, 지인과 함께하는 공유별장 개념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족만 사용하다 보면 비어있는 시간이 많으니 운영 규칙을 정해서 함께 이용을 한다면 효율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도이촌 세컨드하우스를 가진다는 일은 번거롭고 부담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시에서 빠져나와 우리 가족만의 조용한 파라다이스를 갖는 일, 거기서 몸을 움직이고 자연을 오롯이 느끼며 나를 찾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뻐근해진 몸을 이끌고 도시의 집으로 돌아오면 이 시스템이 만들어준 안락함이, 그리고 배달 음식이 얼마나 감사한지 알게 되죠. 이러다 보니 둘 다 포기할 수 없어 앞으로도 오도이촌 생활을 재미나게 즐겨보렵니다.